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역사의 문을 두드리는 아톰쌤과 세율이의 한국사 탐험의 시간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 안내자 아톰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율이에요. 오늘도 신기한 역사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겠죠? 아톰쌤, 지난 시간에 구석기 시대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다음은 어떤 시대예요?
오, 세율아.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구석기 시대, 기억하니? 인류가 불을 사용하고 뗀석기라는 도구를 만들어 사용했던 시대였지?
네, 기억해요. 뗀석기로 사냥하고 동굴에서 살았던 시대요. 그런데 그 다음엔 어떻게 되었나요?
구석기 시대 이후 인류는 혹독한 빙하기를 맞이하게 됐어. 세상은 얼어붙었고 차가운 바람만이 가득했지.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약 1만 년 전 드디어 빙하기가 끝나고 따뜻한 날씨가 찾아왔단다.
와, 1만 년 전이요? 정말 오래됐네요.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어떤 변화가 생겼어요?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매머드 같은 큰 동물들은 사라지기 시작했어. 대신 멧돼지나 사슴처럼 작고 빠른 동물들이 많아졌지.
아, 그럼 사냥하기가 더 어려워졌겠네요. 빠른 동물을 잡으려면 더 좋은 도구가 필요했을 것 같아요.
정확해. 인류는 생각했지. 이렇게 빠른 동물들을 잡으려면 더 날카롭고 정교한 도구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돌을 깨트려 대강의 형태를 만든 다음 날카롭게 갈아서 사냥 도구를 만들었어. 이것을 뭐라고 부를까?
간석기라고 부르나요?
정확해. 바로 간석기야. 돌창, 돌화살촉, 돌도끼 같은 것들이 모두 간석기지. 이렇게 도구가 발전하면서 인류는 구석기 시대에서 신석기 시대로 발전하게 되었어.
신석기 시대에는 간석기 말고 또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신석기 시대에 일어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농사란다. 이전까지는 자연이 주는 대로 먹을 것을 얻어왔는데 이제 인류는 직접 손으로 음식을 재배하게 된 거야.
와, 그럼 농사는 인류 역사상 정말 중요한 사건이었네요.
맞아! 농사는 인류 역사에서 혁명적인 사건이었어. 상상해봐. 그전까지는 매일 먹을 것을 찾아 이곳저곳 돌아다녔는데 이제는 한 곳에 머물면서 식량을 직접 생산할 수 있게 된 거야.
아, 그럼 농사를 지을 때도 간석기를 사용했겠네요.
그렇지. 날카로운 돌괭이와 돌보습으로 땅을 부드럽게 만들고 고랑을 내어 씨앗을 뿌렸어. 주로 조나 피 같은 곡물을 재배했지. 곡식이 익으면 돌낫이나 뼈낫으로 추수하고 갈판과 갈돌로 가루를 만들어 먹었단다.
그런데 아톰쌤, 요리는 어떻게 했을까요? 냄비나 그릇 같은 게 있었을까요?
좋은 질문이야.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토기라는 것에 음식을 조리했어. 토기가 뭔지 아니?
토기요?
토끼는 알지만 토기는 처음 들어봐요.
<laughs> 토끼랑은 다른 거야. 어느 날 인류는 불에 흙을 넣었더니 단단해진다는 사실을 발견했어. 그래서 흙으로 그릇 모양을 만들고 불에 구워서 단단하게 만든 거지. 이걸 토기라고 해. 오늘날로 치면 그릇이나 냄비 같은 거라고 볼 수 있어.
와, 정말 똑똑했네요. 토기로 음식도 삶고 찌고 남은 음식도 보관했겠네요.
맞아. 그런데 신석기 시대의 토기에는 특별한 무늬가 있었는데 빗금친 모양이 있어서 빗살무늬 토기라고 불렀단다.
왜 빗살 무늬를 넣었을까요?
농사가 잘 되게 하거나 물고기를 많이 잡게 해달라는 소망을 담았다고 해. 일종의 주술적인 의미였지. 그리고 이 토기의 바닥을 보면 특이하게 뾰족하게 생겼어.
뾰족하면 세우기 어렵지 않았을까요?
좋은 관찰력이야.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주로 강가나 바닷가에 살았는데 거기엔 진흙이나 모래가 많았거든. 그래서 뾰족한 토기를 그냥 바닥에 꽂아 사용할 수 있었어.
아, 그렇군요. 농사를 짓고 정착 생활을 하면서 집도 필요했을 것 같은데 어떤 집에 살았나요?
바로 움집이란다. 움집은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아볼까?
네, 알고 싶어요.
먼저 땅을 둥근 모양이나 네모 모양으로 60, 70cm 정도 파서 바닥을 고르게 다졌어.
왜 땅을 팠을까요?
영리한 질문이야. 땅속은 땅 위보다 겨울에 훨씬 따뜻하고 여름에는 더 시원하기 때문이지. 그런 다음 기둥을 세우고 갈대나 짚을 동물의 가죽 등으로 덮었어. 그리고 가운데는 불을 피울 수 있는 화덕도 만들었지.
화덕이 있으면 따뜻하고 밤에도 밝아서 좋았겠네요. 음식도 익혀 먹을 수 있고요.
그래, 맞아. 이런 움집에는 보통 4명에서 5명 정도가 살았고 15채 정도의 움집이 한 곳에 모여 마을을 이루었단다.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 한경 고산리와 서울 강동 암사동에서 신석기 시대의 움집터를 발견할 수 있어.
와, 서울에도 신석기 시대 사람들이 살았다니 신기해요. 그런데 아톰쌤, 농사를 지으면서 생각도 많이 변했을 것 같아요.
날카로운 지적이야. 농사를 지으면서 날씨와 계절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됐지. 해와 달, 산과 강 같은 자연의 신비한 힘이 있다고 믿고 숭배하기 시작했단다.
일종의 종교 같은 건가요?
일종의 원시 신앙이라고 할 수 있어. 호랑이나 사슴, 곰 같은 동물들을 신성하게 여겨 부족의 수호신 아니면 시조로 생각했고 또 인간은 죽어도 영혼은 죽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죽은 조상을 숭배하기도 했어.
아, 그래서 제사장 같은 사람이 중요했겠네요.
정확해. 제사장은 인간과 영혼 또는 인간과 하늘을 연결해주는 사람으로 공동체를 이끄는 존재가 되었지.
농사를 지으면서 많은 것이 변했네요. 그런데 농사만으로는 충분한 식량을 얻기 어려웠을 것 같은데 사냥은 계속 했을까요?
그럼 농사만으로는 식량이 부족했고 곡식만 먹으면 힘이 나지 않아 계속 사냥을 했지. 그러다가 재미있는 일이 벌어났는데,
어떤 일이요?
어느 날 사냥꾼이 커다란 멧돼지를 잡아 돌아가는 길에 작은 새끼 멧돼지가 계속 따라온 거야. 잡은 멧돼지가 어미였던 거지. 그런데 새끼 돼지는 너무 작아서 바로 잡아먹기는 아깝다고 생각했대.
아, 그래서 키워서 나중에 먹으려고 했군요.
바로 그거야. 사람들은 우리를 만들고 동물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가두어 키우기 시작했어. 이게 바로 목축의 시작이야.
아, 지금과 비슷하네요. 동물을 키워서 고기도 먹고.
맞아. 고기를 먹기도 하고 동물의 가죽으로는 옷을 만들어 입기도 했지. 옷을 만들 때는 가락바퀴라는 실을 뽑는 도구를 사용했어. 일종의 패션의 시작이랄까?
패션의 시작이요? 재밌게 설명하시네요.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볼까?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작은 동물들이 많아졌고 인류는 더 정교한 도구인 간석기를 만들었어. 간석기를 이용해 사냥도 하고 농사도 짓게 되었지. 농사를 지으면서 토기를 만들어 음식을 저장하고 조리했고.
그리고 한 곳에 정착해서 움집에서 살게 되었어요. 자연과 조상을 숭배하고 동물을 키우기 시작해요.
완벽해. 신석기 시대의 가장 중요한 변화는 바로 농사였어. 농사를 지으면서 인류는 정착 생활을 하게 되었고 마을을 이루며 살았지. 이것이 현대 사회의 시작이라고도 볼 수 있어.
농사가 인류 역사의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었네요. 그럼 다음 시대는 무슨 시대인가요?
다음 시대는 또 다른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청동기 시대란다. 하지만 그것은 다음 시간에 알아보자.
네, 기대돼요.
오늘은 신석기 시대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여러분, 생각해볼 문제를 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이 신석기 시대 사람이었다면 농사와 사냥 중 어떤 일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을까요? 그리고 왜 그럴까요? 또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 중에서 신석기 시대부터 이어져 온 발명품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한국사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아톰쌤과 세율이의 한국사 탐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